안녕하세요. 한 주간 치과계의 핫한 뉴스를 모아서 전해드리는 주간 핫식스입니다. 사월 넷째 주 토요 핫식스 시작하겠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박태근 회장과 대한영상치의학회 한원정 회장이 면담을 갖고 시급한 현안 해결을 위해 상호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번 면담에서 양측은 진단용 방사선 안전관리 책임자 교육 등을 집중 논의해 합리적인 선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한편 이번 면담에는 이민정 치협 부회장과 강정훈 총무이사가 배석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지난 십삼 일에 열린 제삼십 차 보건의료발전협의체 회의에서 비급여 보고제도에 대해 의료기관의 행정부담을 최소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복지부는 비급여 보고제도 추진 과정에서 의료계와 실무협의체 등을 통해 보완 방안을 마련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보건복지부 이창준 보건의료정책관은 의료계가 국민들에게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제도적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서울대 치의학대학원 정지훈 교수와 박지윤 교수, 보라매병원 오범조 교수 공동연구팀이 구강작열감 증후군과 구강미생물총 사이의 연관성을 규명했습니다. 서울대 치의학대학원 정지훈 교수는 이번 연구 결과는 구강 내 미생물의 불균형이 만성 통증 질환의 발생 가능성을 제시했다고 말했습니다. 경희대치과병원 오송희 최진영 교수 연구팀이 이종의 정량광 형광 분석 장비를 병용한 결과 기존 엑스레이 검사법으로는 확인이 어려웠던 초기 치아 우식증을 발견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세계적인 학술지 네이처 사이언티픽 리포트에 게재됐습니다. 경희대치과병원 연구팀은 이번 연구를 통해 큐레이캠 프로 장비에 대한 치아 우식증의 진단 능력이 객관적으로 입증되는 한편 선별검사 도구의 활용 가치도 입증했다고 전했습니다. 소방청이 팔월 말 시행 예정이었던 의료기관 스프링클러 설치 의무화를 사 년 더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에 개정된 소방시설법 시행령에 따르면 스프링클러뿐만 아니라 자동 화재 속보 설비 등도 포함된 가운데 위반 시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스프링클러를 설치해야 하는 병원은 총 이천사백십삼 곳으로 소방청은 유예기간 연장을 담은 시행령 입법 예고를 거쳐 오는 구월에 공포할 계획입니다.
환자의 본인 부담금을 감면해준 혐의로 형사처벌을 받은 치과의사가 면허 정지 처분에 불복해 행정소송을 제기했으나 법원이 원고 패소로 판결했습니다. 재판부는 본인 부담금 할인을 통한 환자 유인 행위는 과잉진료로 이어져 국민 건강보험 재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고 의료시장 질서를 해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쭈.
OSSTEM 임플란트.